이른 아침 필그림 2화를 편집하기 위해 일어난 찬은 씨.
현재 시간 오전 6시 23분.
하지만 오늘따라 일하기가 싫다.
어제 저희가 술을 마셨거든요.
사실 어제 미넬과 술 먹방을 조진 찬우는 피곤한 몸을 이끌고 편집을 하려고 일어난 건데 남자친구란 놈은 아직도 자고 있던 게 꼴받은 듯하다.
그래서 제 남자친구 출근은 해야 되니까 같이 술 마셨는데 깨워주는 게 인생의 도리 아니겠어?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우, 컬러링 시끄러. 그냥 안 받나? 아, 나 이 노래 후반 구절이 또 있는 줄 몰랐네. 아니, 왜 안 받는 거야? 출근해야지 말이야. 이렇게 1차 시도 실패. 10분 있다 다시 걸게요. 현재 시간 오전 6시 32분. 10분 지났죠? 과연 우리 미넬은 일어날 것인가? 전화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아니, 왜 컬러링이 어울리냐? 근데? <laughs> 아우, 시끄러워. 왜 이렇게 잘 어울리냐, 컬러링. 근데도 6시 33분. 아직도 일어나지 않았다. 2차 시도도 실패. 이제 20분 있다 올게요. 현재 시각 오전 6시 54분. 아니, 미넬 이 자식 언제 일어나려는 거야? 왜 안 일어나? 깨워보겠습니다. <laughs> 진짜 안 받네. 진짜 쓰러진 거 아니야? 죽었나 본데. 어제 술 먹고. 유튜브 최초 모닝콜 실패인가? 큰일 났는데?
여기서 포기할 수 없던 찬우는 무지성 전화를 걸어보았다.
여보세요?
뭔가 단단히 잘못된 목소리.
<laughs> 여보세요?
조만간 죽을 것 같다.
자기야, 어제 기억나?
많이 뜨거웠었나 보다.
자기야, 어제 기억나?
왜 그러세요?
<laughs> 어제 기억나, 자기야?
아, 예, 기억나죠.
왜 술 먹더니 전화를 안 받아?
아, 숙취가 장난이 아니네. 아이고, 예, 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넬입니다.
왜 시청자한테
녹화를 안 하면 아침에 한 전화를 네 통 했을 리가 없어.
아니, 나는 걱정돼서 전화했죠. 우리 미네 출근해야 되는데 술 먹었는데.
그래요? 예, 아이, 또 감동이네, 이것도. <laughs> 이러니까 내가 하찮은 또 좋아하지. <laughs>
예, 그래서 지금 뭐 하세요?
일어났죠, 이제.
이제 출근해요?
네, 출근해야죠.
사실 이거 하려고 어제 술 그렇게 마신 거예요.
진짜 어이가 없네, 이 자식아.
<laughs> 이 자연스러운 느낌, 이걸 연출하고 싶었어요. 알았어요, 미날씨.
예, 사는 씨. 예, 알았어요.
이제 출근해요.
예, 이따 봐요.
예, 돈 많이 벌어와요.
예, 알았어요.
예, 예, 예.
예, 돈 벌러 올게요.
이렇게 오늘도 남자친구 깨우기 성공.